안녕하세요. 이제 서머 스쿨 끝나고 제가 뭘 했는지, 이틀 동안 뭘 했는지 일상을 담아봤습니다. 뿅! 안녕. 이거 살이 엄청 뽀얗게 나온다.
세포라라는 화장품 가게에 왔고 어, 화장품을 살 게 있어서 이렇게 왔는데 음, 올리브영이랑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한국의 올리브영 같은 느낌? 그 대신 브랜드가 훨씬 적긴 했어요. 이렇게 랑콤도 있고 신케도 있었는데 하딘 코리아 있어서 신기해서 찍어봤습니다. 계산대예요.
그래서 지금 시내에 와 있고요. 학교 끝나고 이렇게 이 브로우 마스카라를 샀습니다. 옷 구경을 할 거예요.
젤라또 가게에 왔는데 저는 레몬 맛이랑 요거트 맛을 먹었어요.
이렇게 일 일 일 젤라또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저께 이렇게 처피뱅으로 잘랐어요. 그리고 오늘은 빨래방을 갔다가 이제 음, 마트에 가서 우유도 사고 그리고 빵도 사고 그렇게 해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집에 와서 이탈리아 공부를 할 겁니다. 한번 가볼까요? 뭐 보잘것없지만 저의 점심입니다. 스팸이랑 마늘이랑 토마토 소스를 넣었어요.
너무 더워서 이거 위에 벗었어요. 가볼까요? 끼기.
마트 주인이 촬영을 못하게 하더라고요. 티라미수랑 우유를 샀습니다. 그 다음에 빵집을 갔는데 엄청 많았어요, 종류가. 여기서 젤리랑 초콜릿 몇 개 샀어요.
사실 기분이 별로 안 좋았는데 지금 이렇게 나와서 산책하니까 기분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맛있는 것도 먹고 젤리도 사고 짱짱.
이제 빨래방에 갑니다. 아빠 빨래를 찾으러 왔어요. 아빠 빨래를 찾고 그 다음에 바다로 갈 거예요.
빨래를 찾았고 이제 저희 임무는 완수이므로 바다를 가겠습니다. 바다로 끼기. 저기 바다가 보입니다.
이거는 기본템이고요. 정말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바다를 즐기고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의 필터입니다. 그래도 이쁘니까 이렇게 찍어요.